살다 보면 느껴요. 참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구나. 서서 있으면 앉고 싶죠? 앉고 있으면 눕고 싶죠? 누워 있으면 자고 싶은 게 인간이에요. 인간은 뭐다? 욕망에 지배되며 살아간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일단 움직여야지. 누워있지 말고. 어? 성공하고 싶으면 이불부터 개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일어나서 양치부터 하라고. 계속 그렇게 살 거야? 음. 내일부터 한다고? 그게 다음 주부터 해야지 다음 달부터 해야지가 되는 거야. 내일부터 한다고 생각했던 때가 오늘이에요. 집에서 맨날 계획만 세우지 말고 일단 나가서 뛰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성공할 수 있다. 에스엔에스 보면서 남들이랑 비교하지 마. 쓸데없는 생각들을 좀 치우고 명상을 해봐, 명상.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런 작은 시도와 작은 성공들이 여러분들의 목표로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큰 자원이 되는 거라고. 자원. 그러니까 이불을 개라는 거야. 사업이든 학업이든 다이어트든 간에 모든 도전은 작은 성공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 일단 아까 오전에 다른 조원분들은 다 뵀었고요. 근데 뭐 상현님은 연락이 잘 안 되던데 무슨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요즘 그 디지털 디톡스라는 걸 좀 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 미라클 모닝 중이거든요, 요즘 제가. 그래서 좀 겨를이 없었어요.
아, 그럼 일찍 일어나셨을 텐데 제가 부탁드린 자료조사는 왜 안 하신 거예요?
일단은 그 제 삶에 아주 큰 변화가 진행 중이라서 조금 정신이 없었습니다.
개인 사정 있으시면 설명을 좀 해주시지 연락이라도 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제는 진짜 다를 거예요. 제가 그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요즘 비우는 중이어가지고 굉장히.
일단 잘 알겠고요. 다른 분들이 과제를 잘 안 해오세요. 어, 사장님만이라도 좀 잘 부탁드릴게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까지는 아니고 내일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쾌락을 추구하면 나중에 고통이 따릅니다. 고통을 추구하면 나중에 쾌락이 따릅니다. 당장의 편함을 선택하면 당신은 성공할 수가 없어. 모든 도전에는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운동하세요. 운동하면서 고통스러워지세요. 편하고 빠른 지름길은 없습니다. 여러분의